안녕하세요. 찐이거나 일상 리뷰. 저는 이거나씨입니다. 저번에 잉어빵이고 붕어빵 반죽 만들고 남은 거 있어가지고 오늘 또 추가로 만들 거고요. 그다음에 얘는 오늘 통팥 앙금 따로 샀어요. 또 통에다 덜어서 쓸 거고, 요거 노란 거는 고구마도 조금 남아서 할 거고, 저번하고 다르게 오늘은 짜자잔 타코야끼 팬에다가 동글동글하게 구워볼 거고요. 그리고 집에 호두도 있어서 호두 과자도 구워볼 거예요. 그럼 한번 같이 재밌게 만들어 볼게요. 기름을 오씨 이렇게 넣게 되는데 너무 높다. 우와, 이렇게 나오네. 아, 녹화 버튼 누르는 거 까먹었어요. <laughs> 아, 나 되게 잘 넣는데. <laughs> 이 정도씩 넣으면 될까요? 이 정도씩? 좀 더 넣어야 되나? 어차피 이건 타코야키처럼 구울 거니까 좀 넉넉해도 상관없겠죠? 아, 괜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네요. 이렇게 하니까 편해요. 이 냄새가 되게 익숙한 냄새가 나요. 길에서 사 먹는 그 붕어빵 냄새 있잖아요. 팥소하고 엄청 비슷한 냄새가 나네요. 여기다가 이따가 호두도 한번 넣어서 호두 과자처럼도 만들어 볼게요. 좀 더 빨리 넣어야 되겠다. 이게 팥소가 생각보다 엄청 쫀득하네요. 기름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 이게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완성이 되게 돼 있어요. 여기다가 반죽을 추가로 부어줄게요. 이렇게 뒤집기 전 이렇게 붕어빵 반죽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빵 느낌이 진짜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붕어빵인가 봐요. 부드럽고 많이 부풀어 올라요. 자리를 확보해줄게요. 동그라미 모양 만들 준비를 해주는 거예요. 저희 가족이 말레이시아 살 때 쇼핑몰 가면은 타코야키랑 되게 비슷한 약간 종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반원 모양으로 이런 걸 팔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는 팥도 팔고 그다음에 카야잼, 그다음에 초콜릿 이런 걸로 해서 팔았던 게 기억이 나요. 근데 가격이 착하진 않았어요. 붕어빵이나 이런 거 생각날 때 먹으면 좋더라고요. 초콜릿이 들어가 있는 게 있어서 누텔라 같이 아이들이 엄청 좋아했던 기억이 나네요. 저희 여보님 한번 불러볼까요? <laughs> 여보님 도와주세요. <laughs> 여보 도와줘. 그는 오지 않았다. 오지 않네요. 근데 이렇게 노릇노릇 아주 맛있게 잘 익어가고 있죠? 뒤집어주면 돼요. 그러면 맛있는 붕어빵 볼이 되는 거예요. 와, 진짜 예쁘다. 와, 예쁜 것도 그렇지만 진짜 잘했네요. 잘했다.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얘가 잉어빵에 찹쌀이 좀 들어있나? 끈적끈적한 그런 게 느껴지네요. 다음 판 할 때는 좀 미리미리 자를게요. 이거 안에 넣는 속은 다 쿠팡에서 구매했고요. 원래 저번에 거는 곰표에서 그냥 가루 사다가 물 넣고 저희가 저어서 만들었잖아요. 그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깔끔하고 맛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반죽이 미리 돼 있는 게 더 맛있기는 해요. 왜냐면 아무래도 이제 진짜로 밖에서 만드실 때 쓰는 거라. 근데 이제 장점하고 단점이 있다면은 그게 장점이라면 단점은 저건 한 번 열면은 빠른 시일 내에 써야 된다는 거. 막 당일이나 뭐 다음날 이렇게 좀 바로 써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 가루는 이제 일일이 좀 만드는 게 귀찮긴 하지만 내가 필요한 만큼 조금 조금씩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근데 요거는 날 잡아서 한 번에 다 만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은 이거 만들어가지고 충분히 식힌 다음에 냉동실에다 보관하시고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기에다 딱 데워서 먹으면은 정말 갓 한 것처럼 맛있거든요. 그래서 날 잡으셔가지고 이거를 좀 어깨가 빠지고 이렇게 할 때까지 구우세요. 먹고 싶을 때 먹으면 우리 집이 붕세권. 그리고 이게 내가 원하는 대로 속도 넣을 수 있고 양도 넣고 막 콜라보가 가능하잖아요. 고구마도 넣고 팥도 넣고 치즈도 넣고 피자도 해먹고 이랬거든요. 취향껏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메리트가 있더라고요. <gasps> 자, 짜자잔. 어떻습니까? 다 했습니다. 오, 역시 익었어. 이렇게 또 익으면은 또 반 이렇게 돌려서 모양 좀 잡아줄게요. 엄청 노릇노릇 예쁘게 됐어요. 겉에 놀고 있는 애들을 싹 여기로 다 넣어주세요. 돌려주시면은 깔끔. 그리고 이거를 생각보다 좀 크게 만들고 싶다 하신 분 있죠? 사이즈를 크게 만들고 싶으면은 반죽 아까 넣을 때 여기 위에 가득 올리셔야 돼요. 많이 올리시면은 이게 뚱뚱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앞뒤 다 골고루 노릇하게 만든 다음에 꺼내주시면 끝나요. 자, 이제 잘 익었으니까 빼내도록 할게요. 네, 접시 준비해서 원래 하나로 이렇게 송곳 같은 걸로 척척척 빼야지 멋있는 건데 젓가락 쓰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완성됐습니다.